네가 무사해서 다행이다. 무슨 일이 있으면 어쩌나 했는데.
형은 고통스러울 텐데도 최대한 상냥한 표정으로 유나를 대하고 있다. 어떤 의미로는 대단한 정신력이다.
그건 그렇고 녀석의 얼굴 봤니?
아니, 너무 어두워서 못 봤어.
설마 칼을 갖고 있을 줄이야. 그, 아.
음, 칼을 갖고 있었으니 죽었겠죠, 사람들이.
오빠, 이제 그만 말해. 상처가 깊어.
아직까진 괜찮아.
형은 깊은 숨을 들이켜 고통을 속으로 삼키려는 듯 심호흡을 몇 번 하더니 잠시 간격을 두고 말을 꺼냈다.
아무래도 녀석은 우리 집에 대해서 잘 아는 녀석 같아.
그럼 내부 사람의 소행일 수도 있겠네요.
그게 무슨 말이야?
녀석은 보안장치의 결점이 뭔지 알고 있어. 전기가 내려가면 보안장치는 안에서도 밖에서도 함부로 열 수 없어. 그야말로 외부와 완벽히 차단되는 거지. 오로지 비상용 전원을 복구시킬 수 있는 메달만이 유일한 열쇠야.
유나에게 대강 들었어.
녀석은 그 점을 노리고 집안 곳곳에 메달을 흩어놓은 것 같아. 목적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리 집에 관계가 있는 사람 중 하나일 거야.
도대체 누가... 우리 집에 고용된 관리인들일까?
관리인들은 전부 휴가 중이야. 그리고 고용된 그 사람들 중에는 특별히 원한을 살 만한 사람도 없었던 것 같아.
그래, 아직 확실하지 않은 일로 속단해서는 안 돼. 어머니는 어디 계시지? 안전한 곳으로 모셔야 하는데.
어머니는 돌아가셨어.
뭐라고?
내가 발견했을 때는 이미 숨져 계셨어.
이런, 말도 안 돼! 어떻게 이런 일이?
형, 진정해. 상처가 벌어지겠어.
오빠,
어떻게 된 거야? 설명을 해봐!
피를 많이 흘리고 계셨어. 아마도 아까 그 살인마가.
제길, 제길, 제기랄! 용서할 수 없어. 도대체 녀석은 무슨 생각으로 이딴 짓을!
형, 이젠 어떡하지?
다른 식구들은 어떻게 됐냐?
모르겠어. 나랑 민혁이 빼곤 본 적이 없어.
가! 민혁아, 이거 받아.
이거는...
어? 이거 보안장치의 그거?
메달.
이건 지하 일 층의 보안장치를 해제할 수 있는 메달이다.
봉황의 메달을 얻었다. 아, 무슨 메달인가 계속 궁금했는데 봉황이군요.
밖으로 나가려면 일 층을 열 수 있는 메달이 필요하지만 내가 찾은 건 이게 전부야.
그런데 왜 이걸 나한테 주는 거야?
난 이제 틀린 것 같아.
안 돼! 오빠! 틀리지 마!
네가 다른 메달들을 찾아서 식구들을 데리고 이곳에서 나가.
오빠, 그런 말 하지 마. 살아서 같이 나가야지.
맞아, 살아서 같이 나가야지.
시끄러워. 너희 둘은 내가 시키는 대로 해.
어, 오빠, 죽지 마. 같이 나가.
우리 가족들이 지금까지 심한 꼴을 하고 있었던 건 부정할 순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죽임을 당할 만큼 나쁜 인간들은 아니야. 민혁이, 네가 모두를 지켜줘. 아버지가 너에게 했던 것처럼 가족들을 지켜줘. 아무리 일그러지고 변했더라도 가족만큼 소중한 건 없어.
아,
너라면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겠지?
뭐야, 그런 거. 뭐가 가족이야.
뭐라고?
민혁아.
뭐가 가족이고 뭐가 소중하다는 거야. 어제까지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했으면서 서로가 서로를 이용하면서 무슨 가족이야.
아, 그만.
나 기억이 났어. 매일 밤 어머니가 날 괴롭히러 왔었다는 걸. 몽유병 같은 거라고 했지만 사실은 내가 죽이고 싶도록 미워서 생긴 병이라는 걸 알아. 그래도 난 어머니를 사랑했기 때문에 자신을 억누르면서 매일 참아낼 수 있었어. 하지만 이제 다 틀렸어. 아버지도 나 때문에 돌아가셨어. 형도 나 때문에 죽을 뻔했고 어쩌면 어머니도
아, 죄 많은 남자요.
나 때문에 돌아가신 걸지도 몰라. 어차피 형들이나 누나도 나 같은 건 안중에도 없었잖아. 잘 대해주는 척해도 다 알고 있었어. 모두가 날 짐짝 취급하고 있다는 걸. 난 살인마한테 죽는 편이 나아. 쓸모없는 자식인걸.
너 이 자식! 언제까지 아버지의 그늘에 묻혀서 죽은 인간처럼 굴 거야? 아버지는 지금처럼 한심한 낯짝을 하고 있는 너를 구하기 위해서 돌아가신 게 아니야. 일단은 확실하게 살고 그 다음에 생각하란 말이야.
하지만
만약에 아무것도 안 하고 한심하게 죽어버리면 난 절대 널 용서 안 해. 지옥 끝까지라도 쫓아가서 원망할 거야. 어서 가. 가서 식구들을 찾아.
어, 지금 자러 가시는 분들이 많네요.
Say goodbye 인사 좀 하고. 잠시만.
형!
오빠! 정신 차려!
아직 괜찮아. 유나야, 난...
이 바보야!
어! 아니 무슨 이 바보야라고 치는데 죽이는 소리가 나. <laughs>
그렇게 투덜댄다고 뭐가 달라지는데?
<laughs> 너무 세게 때린...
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도 아무도 널 탓하는 사람은 없었어.
그렇지 않아. 얘가 뭘 모르는구나.
그건 그냥 사고일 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니까. 그렇게 이것저것 다 자기 탓으로 돌리면서 자신을 몰아세우면 마음이 편해? 지금 이 상황을 봐. 민호 오빠가 죽게 생겼어. 이대로 내버려두면 오빠는 물론이고 다른 가족들까지 어떻게 될지 몰라. 가족들이 널 어떻게 대했던 그게 지금 무슨 상관이야? 죽으면 전부 끝이란 말이야. 여기 앉아서 신세 타령이나 하던지 나갈 방법을 찾던지. 선택은 네가 하는 거야.
뭐야 이게. 모두들 너무 자기 멋대로다. 내 입장 따위는 생각도 안 해. 나에게 살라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라고 강요한다. 여기서 살아나간다고 해도 뭐가 달라질까? 음, 그러게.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금 상황은 더 나빠질 게 뻔하다. 지금보다 더 심하게 변해갈 가족의 모습이 눈에 선하게 보인다. 아버지를 돌아가시게 만든 내가 그 속에서 뭔가 할 수 있을 리가 없어. 아무것도 변하는 건 없어. 전부 나 때문에.
이건...
주머니에서 흘러나온 장신구를 손에 쥐었다. 체온이 스며들어 있는 장신구에서 어렴풋이 아버지의 향기가 느껴졌다. 매번 꿈속의 아버지는 나를 힘껏 물 위로 밀어 올리고 자신은 힘을 다해 밑으로 가라앉는다. 그런데도 아버지는 미소 짓는다. 어두운 바다 밑으로 가라앉는 게 두렵지도 않으신지 매번 똑같은 모습으로 미소 짓고 계신다. 뭐였을까 그 미소의 의미는. 꿈속에서 그 미소를 마주할 때마다 아버지에게 묻고 싶지만 아버지는 그때마다 웃으면서 사라질 뿐이었다. 아무도 말해주지 않고 어쩌면 그 해답을 이미 알고 있었는지도 모른다. 단지 진실을 마주보는 게 무서웠을 뿐.
난... 난 사랑받고 있었던 거야.
어, 가, 응? <laughs>
아버지에게.
죽음의 공포 앞에서도 날 안심시키기 위해 미소를 지으시던 아버지. 그런 아버지의 행동이 무엇으로부터 비롯되었는지 난 알게 되었다. 죄책감에 짓눌려 외면하고 있었을 뿐. 아버지는 나를 최후의 순간까지 사랑하고 있었다.
이제서야 깨닫게 되다니. 이제서야 겨우
무슨 소리야?
내가 살아남아야 하는 이유를 찾았어.
<laughs> 지금 이 단락에서 모두가 뿜고 있어. 지금 룸메도 그렇고 채팅도 그렇고. <laughs> 아버지는 날 여기 남겨둔 게 아니다. 민호 형 말처럼 내가 뭔가 하길 바란 것도 아니다. 나를 사랑했기 때문에. 그게 전부였기 때문에. 그렇게 미소 지으며 떠나신 거다. 음, 나름 감동이긴 하네요. 아버지.
그래서 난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살아남아야 한다. 아버지가 남긴 미소의 의미를 지키기 위해서.
그래. 여기서 주저앉을 수 없어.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. 나에겐 살아야 할 이유가 있으니까.
왜 갑자기 마음이 변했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네 결정이구나.
응, 다른 식구들을 찾아서 같이 이곳을 나가겠어.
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야?
어... 어, 유나가 필요해죠? 분위기상. <laughs>
유나야, 나랑 같이 가자.
내가?
지금 나한텐 네가 필요해. 내가 또 망설이는 것 같으면 아까 같은 큰 목소리로 날 혼내줘.
때리지는 말고. <laughs>
그래?
형은 잠시 놔두자. 당분간은 괜찮을 거야.
알았.
유나와 함께 이 층을 더 살펴보기로 했다. 어, 끝났나? 어? 잠깐 여기서 저장을 할게요. 지도, 지금 여기가 어디지? 하... 오빠 안녕. 죽지마 오빠. 여기? 위로, 아, 뭐 있다. 반갑다 빨간 야. 아, 그 이전에 성냥을 찾아야 되는데, 성냥을. 아, 이거 아까 거기지? 성냥호시. 성냥죠, 성냥. <gasps> 아, 막혀있지 참. 다행이다. 어? 석상을 넘어뜨리면 셔터를 부셔버릴 수 있을 것 같아. 어? 버, 범인이 저기 있는데? <laughs> 범인이 저기 있는데 나 무너뜨려야 되는 거야? 어, 잠깐. 맨손으로는 좀 힘들지도. 일단 저장을 하고. 아...
맨손으로 힘들다면서 어떻게 무너뜨리지? 맨손, 아, 뭔가 아이템을 쓰라는 얘긴가? 암만 그래도 파리채로 쓰러뜨릴 순 없겠죠? 아, 성냥 하나밖에 없어. 어쩌지? 음, 뭔가 다른 데가 있나봐. 좀 더 뒤져야겠는데? 일단 범인이 저쪽에 있다는 건 알았으니까. 아, 다른 방이다. 아, 인터폰이구나, 이거. 어? 왜 놀래지? 귀후베개를 얻었다. 어? 비밀번호를 입력해라. 여기가 어디야? 어, 이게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되는구나. 어, 초코바 찾았어. 아, 야, 진정해, 진정해. 워워, 워워, 진정해. 여기가 어딘지? 응접실. 삼 층 응접실이구나. 일단 여기엔 초코바만 찾았고. 당근, 당근 그만 줘. 여긴... 아, 어떡해! 아, 간만에 찾아서 이거 더 못하겠는데? 아, 일단 난 이 게임만 시작하면 지금 눈이 가려워. 어, 아, 저긴 디비지 않는 걸로.